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박국 예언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예언자는 유다 임금 여호야킴 시대에 활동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호야킴 임금은 기원전 육백구 년에서 기원전 오백구십팔 년까지 통치한 유다 임금으로 요시야 임금의 아들입니다. 이 하박국 예언자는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나쁜 사람이 잘 사는 것을 허락하십니까? 라는 물음을 하게 됩니다. 바빌론이라고 하는 극악무도한 사람들은 벌을 받지 않고 있는데 어째서, 물론 유다가 잘못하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작은 잘못을 한 유다가 벌을 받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박국 역시 욥처럼 하나님께 직접적인 대답을 쓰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을 체험하고 난 다음에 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려야는 하겠지만 언젠가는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하박국 예언서는 전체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박국서의 히브리어 본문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많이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번역본들은 가끔 서로 다르면서도 늘 흥미로운 독해를 제시하곤 합니다. 유다 광야의 여러 동굴에서 발견된 쿰란 공동체의 수사본들, 일명 사해수사본들 가운데는 하박국 일 장, 이 장 본문이 거의 다 들어있으면서 기존 본문을 확인해주고 때로는 보충해주는 하박국 주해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주해서는 기원전에 필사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박국서에서 하박국 예언자는 하느님께 두 번에 걸쳐서 탄원을 올리게 됩니다. 하박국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걸쳐서 두 번 탄원을 올립니다. 이 탄원에 따라서 하느님께서도 두 번 응답을 해 주십니다. 첫 번째 응답은 하박국서 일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두 번째 응답은 하박국서 이 장 이 절에서부터 십구 절입니다. 첫 번째 응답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빌로니아 군대의 거침없는 행군에 관한 환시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응답에서 판에다 분명히 써라 라고 하시는 명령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예언서의 핵심이 되는 신탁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나서 불행하여라 라고 하는 다섯 개의 불행선언이 이어지게 됩니다. 예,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하박국 예언자가 하느님께 탄원을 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하느님께서 첫 번째 응답을 해주십니다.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칼데아인, 즉 바빌로니아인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환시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박국 예언자가 하나님께 다시 한번 탄원을 올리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예언자의 두 번째 탄원에 다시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너는 이 환시를 기록하여라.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판에다 분명하게 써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보여준 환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늦어져서 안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너는 기다려라. 그것은 반드시 오고야 만다. 지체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늦어지는 것처럼 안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해도 반드시 이루어지니 믿고 기다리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다섯 가지의 불행 선언을 하십니다. 불행하여라. 남의 것을 긁어모으고 담보를 잡은 것을 쌓아두는 자. 그 다음에 또 불행하여라. 자기 집안 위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재앙의 손길에서 벗어나려고 높은 곳에 둥지를 트는 자. 불행하여라. 피로 성을 세우고 불의로 성을 쌓는 자. 불행하여라. 이웃에게 술을 먹이고 취할 때까지 화를 퍼붓고 그들의 알몸을 보는 자. 불행하여라. 나무에게 깨어나십시오 하고 말 못하는 돌에다가 일어나십시오 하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섯 가지 불행선언을 하십니다. 예, 하박국 예언서에 나온 불행선언과는 다르지만 신약성경 루카복음에도 불행선언이 나옵니다. 참 행복이라고 일컬어지는 산상설교 진복 팔 단 여덟 가지 행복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루카복음에는 뒤이어 참 행복에 반대되는 불행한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배부른 사람들, 지금 웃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이 너희를 좋게 말하는 사람들, 너희는 불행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박국서에 기록된 칼데아인, 즉 바빌로니아인들에 대한 언급은 하박국의 예언을 기원전 칠 세기 말로 자리잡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신바빌로니아인들이 아시리아 제국을 멸망시키고 근동지방을 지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 이 이야기는 칠 세기 말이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게 해주고요. 그리고 하박국 예언자는 앞서서 맨 앞부분에 설명했던 것처럼 유다 임금 여호야김 시대에 활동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 아시리아 제국의 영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거대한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집트까지 정벌했죠. 하지만 이 예루살렘, 남유다는 멸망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 제국은 아시리아보다는 영토가 약간 적죠. 이집트도 정벌하지 못했고요. 하지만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바빌로니아, 바빌론으로 유다인들을 끌고 가죠. 하박국 예언자는 바빌로니아의 원정, 유다 점령, 예루살렘 포위와 유배 등 유다 왕국의 중대한 결과를 초래한 역사적 사건들을 서술하고 해설합니다. 그러나 하박국 예언서의 편집과 저작을 둘러싼 상세한 배경에 관해서는 그 해석하는 주석가들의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하박국 예언자에 대한 연구도 별다른 성과도 없는 형편입니다. 하박국 예언자의 이름은 가끔 정원식물의 이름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하박국서 자체에서도 예언자의 생애나 인물에 대해서는 확실한 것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반면 이 하박국이라는 이름으로 전해지는 예언서가 널리 퍼진 다음에는 하박국이 전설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에 대한 제이경전에 해당되는 다니엘서 십사 장에서는 이 하박국 예언자가 어떤 일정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다니엘서 십사 장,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나오다 라는 부분인데 유다의 하박국이라는 예언자가 있었다. 하나님의 천사가 하박국에게 와서 다니엘에게 이 음식을 주어라. 바빌론 가서 사자굴에 있는 다니엘에게 주어라. 그랬더니 하박국은 당연히 어, 저는 바빌론 가본 적도 없고 제가 다니엘이 어느 굴에 있는지 어떻게 압니까? 라고 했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하박국을 들고 바빌론에 있는 그 사자굴에다가 데려다 놓죠. 그러자 하박국이 다니엘, 다니엘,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보내신 음식을 받으시오 하고서는 소리치죠. 그리고서는 일이 끝나자 하나님의 천사는 다시 하박국을 하박국의 고향으로 데려다 놓습니다. 하박국의 예언은 이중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바빌로니아인들 그리고 그들의 군주를 주 대상으로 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또 다른 질타를 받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유다 임금이었던 여호야킴일 것입니다.
여호야킴 임금이 유다 왕국 아니면 적어도 예언자의 시각에서는 이 칼데아, 바빌로니아인들과 마찬가지로 불의 커다란 원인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거죠. 앞서서 살펴봤던 다섯 가지 불행선언 중에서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여호야킴 임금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한 거죠. 예레미야에서 여호야킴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불행하여라 라고 하면서 여호야킴을 책망하죠. 그러면서 네가 잘나서 임금 노릇한 줄 아느냐. 네 아버지 요시야는 먹고 마시면서도 공정과 정의를 실천했다. 그래서 그가 잘된 것이다. 근데 너는 그랬느냐? 너는 전혀 그러지 않고 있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아무도 너를 위해서 좋은 말 하지 않으리라 라고 하면서 여호야킴의 몰락을 예고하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